안녕하세요, 마스터켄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도우는 인터넷에서 주문한 10인치 피자 도우입니다. 도우는 일반 마트에서 잘 안 팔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소스는 오뚜기 스파게티 소스입니다. 오뚜기는 거의 맛에 실패가 없어서 무난하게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소스를 적당히 바르시고요. 치즈는 동서 모짜렐라 자연 치즈를 씁니다. 소스 위에다가 바닥에 깔아주는 느낌으로 뿌려줍니다. 자, 토핑으로 우선 양파를 다집니다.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자유롭게 만드는 피자이기 때문에 어떤 야채를 쓰시더라도 상관없습니다만은 야채와 감자, 햄, 소세지에 자숙새우 정도가 되겠네요. 감자는 좀 얇게 썰어야 익히기가 좋습니다. 이 토핑들을 그대로 피자 치즈에 올릴 수도 있겠지만 풍미를 주기 위해서 올리브유로 한번 볶아주겠습니다. 볶는 순서는 양파를 먼저 넣고 살짝 caramelizing 해서 색을 내도록 하고, 익히는 시간이 좀 걸리는 감자를 볶습니다. 나머지는 한꺼번에 넣으셔도 됩니다. 양파 같은 야채들은 열을 가하면 물이 생기기 때문에 토핑에 넣기 전에 한번 볶아주셔야 되는 재료입니다. 안 그러면 피자를 다 구웠을 때 축축하게 물이 흘러나옵니다. 올리브유는 너무 많이 넣으면 미끄러워져서 피자를 만들었을 때 도우와 토핑이 쉽게 분리가 되니까 적당히 넣고 볶아주세요. 후추 정도는 뿌려서 볶으면 향이 좋아집니다. 피자 치즈 자체가 염도가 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소금 넣지 않겠습니다. 감자가 익었는지 알고 싶으면 뾰족한 것으로 찔러서 부드럽게 들어가면 익은 것입니다. 이렇게 뭉쳐있는 토핑들을 넓게 펴주시면 됩니다. 블랙 올리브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은 없으니까 비슷하게 caper 좀 넣어주겠습니다. 피자의 맨 위를 장식한 토핑으로는 제가 만든 수제 소시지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제 토핑을 감쌀 치즈를 올려놓겠습니다. 피자는 치즈의 양과 맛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 먹는 것이 조금은 손이 가고 재료도 좀 사야겠지만 원하는 치즈를 원하는 만큼 풍부하게 올려서 먹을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오븐의 온도 세팅은 일단 200도에서 15분 정도 잡습니다. 예열은 안 하셔도 됩니다. 피자의 맛이라는 것은 치즈의 부드럽고 고소한 맛에 토핑 재료들이 개성을 만들어주고 마지막으로 바삭한 도우, 즉 과자 같은 탄수화물의 포만감까지 한 입에 넣음으로써 완성이 되는 맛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븐으로 잘 굽기 위해서는 오븐기의 유리창을 통해서 구워지는 모습을 주기적으로 잘 관찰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 유리창의 청소 상태가 좀 불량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자동 세척으로 1시간은 돌려야 되는데 좀 물 세척 위주로 하다 보니 좀 뿌였네요. 경과 시간과 색깔을 보고 피자가 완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피자의 두께에 따라서 피자의 중심부까지 열이 전달되는 시간이 차이가 나긴 합니다만, 일반적인 두께 기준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 잡고 피자 위에 치즈가 불긋하게 구워지고 바깥쪽 도우 부분의 색깔이 충분히 갈색으로 바삭하게 구워진 느낌이면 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잘 구워진 것 같습니다. 울긋불긋한 치즈에 향이 올라오는 게 느껴지네요. 단면을 보니까 울긋불긋 껍질 같은 바깥쪽 치즈와 달리 안쪽은 치즈가 주시하게 녹아서 새우와 양파 등 토핑들과 잘 어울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역시 피자에는 타바스코 소스가 진리죠. 스파이시한 타바스코를 듬뿍 뿌려서 오이 피클과 함께 먹으면 완벽합니다. 10인치 도우에 저 정도 토핑과 치즈 양이면 식사로 치면 2인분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트에서 파는 피자는 좀 싸긴 한데 내용물이 좀 적은 것 같고, 피자 가게에서는 맛은 다 좋은데 가격이 비싸고 그러니까 한 번쯤 만들어 먹을만 합니다. 오븐에 굽기 전에 비닐로 랩핑해서 냉동실에 보관이 가능하니까 만들어 놓고 먹기도 좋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